육수들의 돈을 뜯는 게 주 콘텐츠지 않나.
네?
아니 저 외모가 쉬운 줄 아세요? 길 가다가 만나면 번호 딴다니까 진짜로.
정통 여캠으로 데뷔를 했다면 쭉쭉 깠겠죠.
근데 깠어도 그 몸매 라인과
<laughs> 씨. 야! 야! 삐삐야! 그게 무슨 말이야? 깠어도?
사랑하는 거 알죠, 언니?
그건 잘 모르겠어요. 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찬반 토론 컨텐츠입니다. 제가 주제를 정해드리면 거기에 찬성하는 쪽, 반대하는 쪽에 변호를 하시면 돼요. 그런 다음에 시청자 투표를 열어놓을 건데 그 투표를 해서 득표수를 최종까지 많이 받으시면은 제가 바로 햄버거를 드리겠습니다.
자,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.
맞아, 지금부터 서로 죽일 거야. 자, 그렇다면 첫 번째 주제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볍게 갈게요. 여러분들의 의견이 좀 궁금해서 내가 물어보는 건데, 쿠빈이 만약 정통 여캠 루트로 데뷔를 했다면, 만약이란 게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미 육도류고 나발이고 그게 있기 전이야. 무슨 말인지 알지? 이거 너네 내가 지금까지 방송한 걸 다 잊어야 돼. 아니 얘들아!
지은망?
아니 기다려봐. 육도류도 이 세상에 없고요. 발로 피자 먹는 여자도 없고요. 아무것도 없었어요.
이건 뭐 내가 이재용 아들이었다면 같은 허무맹랑한 주제네.
그래, 만약에 게임이야. 만약에 게임.
나 MBTI N인 줄 알았는데 S 100%였네.
아니 얘들아, 내가 이렇게 데뷔를 한다는 게 아니잖아.
너 자신을 알라.
형, 여캠이 하고 싶었던 거야.
아니 여캠이 하고 싶었다는 게 아니라.
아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자신이 있으신가요?
아유, 아유, 예.
자신이 없으신 것 같은데요.
<laughs>
네, 자, 한번 시원하게 변해 주시죠.
일단 우리 쿠빈님이 여캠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번에 여캠으로 한번 데뷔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들어오게 됐고요. 여캠으로 데뷔를 했을 때 전설이었던 마카롱과 <laughs> 헬빈을 다시 볼 수 있다. 그리고 이제 고분고분한 쿠빈님 한번 보고 싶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아, 저는 좀 끌리거든요.
육수세요?
저는 육수입니다.
부검 좀 하겠습니다.
저 진짜 육수인데.
아, 맞네! 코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왜들 그러시지라는 채팅이 있어요. 이거는 무조건 육수 채팅이야. 쿠빈님이라면 얼마든지요 라는 채팅도 있고. 아, 오케이, 육수 인정입니다. 그러면 내가 정통 여캠으로 데뷔했더라면 어떻게 될 것 같나요?
네네. 지금이랑 좀 많이 다르지 않을까요, 근데?
아, 그쵸. 다르긴 하겠죠.
근데 어차피 하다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본 모습으로 돌아갈 거기 때문에 그걸로 한번 빵 터지지 않았을까.
잠깐만, 잠깐만. 지금 저기 잠깐 주제를 잠깐 조금 넘어 저기 뭐야. 그 말인즉슨 어찌됐건 <laughs> 정통 여캠으로 데뷔해도 결국 지금의 나로 떴다는 거잖아.
<laughs> 그치만 그 전에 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갯모에.
<laughs>
청순 가련 세쿠시의 육도류.
그게 무슨 말이야?
근데 솔직히 너무 보고 싶은데 저는 그렇게 해도 잘 됐을 것 같다. 왜냐하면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고 좋아하는 사람이 많다고 느끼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.
변태시네요.
변태죠, 그쵸?
네, 잘 들었습니다. 네, 오케이. 변태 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투순이신데 반대 측에 서 계시네요.
아, 원래 육수긴 한데 정통 여캠으로 가면 좀 미래가 없지 않나.
네. <laughs> 아, 저는 정통 여캠으로 데뷔했다면 미래가 없다.
첫 방송일이 22 년도시더라고요.
맞습니다.
이 22 년도 메타가 쭉쭉 빵빵하고 진짜 몸매 좋고 이쁜데 되게 콘텐츠를 많이 하거나 뭔가 자신 있는 거 밀어가는 거 하나가 쭉 있어야 되는데 지금의 쿠빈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 정확히 밀고 나가는 게 막 딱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육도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여캠의 뜻이 뭐냐. 쿠빈님 같은 경우에는 이쁘지만 춤을 잘 추시는 편은 아니고 그냥 방송하시면서 이제 육수들의 돈을 뜯는 게 주 콘텐츠지 않나.
네?
그리고 아, 나쁜 뜻일까.
뭐?
<laughs>
네? 네, 오케이. 일단 계속 말씀해보세요.
그래서 그 22 년도 메타로 가면은 여러 의미로 다 밀리지 않나. <laughs> 얼굴 빼고는 없으니까.
오케이, 알았어요. 존중해요. 근데 지금 솔직히 말해서 정통 여캠으로 데뷔했을 때 잘 안 될 거다 이런 말보다 지금 더 뇌리에 꽂힌 게 쿠빈?
네.
너 육도류 원툴이며 육수를 돈이나 뜯는 애잖아 라는 발언이 나 지금 너무 머리에 꽂혔는데 <laughs> 우리 삐삐님은 저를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시나요?
아니, 아니. 아니요, 아니요. 절대 아닙니다. 이게 오로지 지금 토론하는 거기에 이제 이입을 한 거고요.
네. 네네. 알겠습니다. 제가 살면서 처음 들어봤어요, 이런 말을. 너 그냥 콧구멍에 담배 꽂는 거밖에 할 줄 못하고 육수들 돈이나 뜯잖아 라는 말을 제가 처음 들어봐서 네, 지금 굉장히 적지 않게 당황을 했는데 오케이, 일단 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마지막 또 최종 변호 또 한 번씩 들어보겠습니다. 먼저 찬성 측. 나 지금 많이 긁혔거든?
오케이.
믿는다.
저는 딱 이거 하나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.
좋아.
길 가다 쿠빈이 지나가 안 쳐다볼 자신 있으세요?
아 진짜로? 실물 영접을 했어. 안 쳐다볼 수 있어? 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요. 난 진짜 용기 좀만 더 있으면 번호까지 따요. 물론 까이겠지만. 아니 여기 뭐 트순이만 있어요? 너네 남자 아니야? 아 왜 그래? 아니 솔직해져봐.
여론이 많이 안 좋네요. 태영아,
예?
망한 것 같은데?
노력할 만큼 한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 잠깐만, 아 벌써 포기하지 말자. 아니 조금만 더 해보자.
<coughs> 여론이 뭔 국선 변호사예요, 선생님들. <laughs>
뭐 할 말 있어요? 국선이라뇨? 그러면 국선 아니면 내가 정신 나갔습니까? 당신 같은 사람 변호하게?
<laughs> 야!
아 이 정도면 로펌이에요, 선생님들.
아 로펌이면 조금만 더 해봐. 아니 못할 건 없지. 내가 뭐 못생겼어? 아니 내가 뭐 못할 건 없지 않나?
누나 반대편이에요?
에?
방금 애교 때문에 나락이
<laughs> 아니 그냥 좀 끼 좀 떨어봤는데 뭐 이거 가지고 뭘 반대편이야.
충분히 가능한데.
충분히 가능하다.
아니 저 외모가 쉬운 줄 아세요? 아, 길 가다가 만나면 번호 딴다니까 진짜로. 아, 이 사람들 왜 이래? 쿠빈님 지스타 가면 이 사람들 쿠빈님 얼굴 한번 용안 영접하려고 서울에서 지스타 부산까지 티켓 끊고 가는 머저리들 아니에요 이거. 왜 아닌 척해?
아 근데 그건 맞는 말이야. 나 보려고 서울에서 오는 애들은 맞아. 많아.
근데 왜 아닌 척해?
맞지 맞지. 잘했어. 최선을 다한 거 인정하고요. 너처럼 이렇게 당당한 육수? 박수 주고 싶다.
감사합니다.
이 470명의 이 바닥바닥 악질들 사이에서 혼자 꿋꿋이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 육수 나는 인정이야. 수고했어요. 자, 삐삐님
아 네. <laughs> 아 감사합니다.
햄버거 축하드리고요. 네.
혹시 쪼끔 더 패도 될까요?
<laughs> 더 팰 게 있나요?
일반인 그냥 길거리 가다 보면은 뭐 "번호 안 딸 거냐. 이쁘지 않냐."라고 하셨는데 아 물론 일반인 기준 그냥 완전 일반인이었다. 길 지나다닌다. 제가 남자였어도 한 번쯤 무조건 돌아보고 술집이었다. 무조건 번호 딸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? 아 방송하는 곳이에요. 아 여긴 정글이에요. 살아남지 못해요. 막 이제 말랑말랑하면은. 그 몸매 부각하고 막 그런 이쁘고 이쁜 사람들이 널려 있는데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전 안 된다 보거든요.
정통 여캠으로 데뷔를 했다면 쭉쭉 깠겠죠.
근데 깠어도 그 몸매 라인과
<laughs> 씨.
야! 야! 삐삐야! 그게 무슨 말이야? 깠어도?
그러니까 이거 진심은 아니신 거 알죠?
모르겠는데요?
아 전 원래 육수였어요. 네.
아닌 것 같아요. 악질보다 지금 더 잘 때리고 계세요. 일단 알겠습니다. 삐삐님 잘 들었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일단 찬성 반대 한번 들어봤고요. 마지막 최종 투표 해주시죠. 보고 싶지 않아. 결과 안 봐도 될 것 같아. 야, 이 그렇다면 이제 투표 다 나왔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태영아 잠시만.
님 진지하게 정통 역캠하면 방송 안 볼 겁니다.
예.
태영님, 당신보다 대가리가 더 깨진 육수도 내가 정통 역캠하면 방송 안 본대.
예. 예, 예.
얘 단단히 깨졌거든.
그분 말 들어야죠. 뭐 어쩌겠습니까?
<laughs>
스트리머가 돈줄이 그러겠다는데 뭐.
어찌됐건 태영님 수고 많았고 나중에 놀러 갈게요.
정통 여캠 다른 여캠이랑 비교하면 추크크크크 정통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
아, 예. 언젠가 따라잡겠습니다, 쿠비님.
<laughs> 언젠간
크크크크크크.
<laughs>
따라잡겠습니다. 내가 정통 역캠이면 따라잡았겠지만 이건 안 될 거야.
정통 역캠이면 따라잡는다고 생각도 안 하죠. 청청자 바로 3.
야!
수고하셨습니다.
자, 우리 삐삐님 햄버거 축하드리고.
아 좀 그렇네요.
뭐가요?
찬성을 처음에 갈까 생각을 했는데 의견 낼 게 한두 개밖에 안 떠올라서 '아 이건 가망이 없다. 육수지만 그냥 한번 반대도 한번 해 볼까?'라는 생각으로 했던 거라 아 진짜 긁히신 것 같아 가지고.
가망이 없다? 반대도 한번 해볼까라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원래부터 반대였던 것처럼 너무 잘하셨어요. 우리 삐삐님은 쿠순이신 거에 감사하세요.
이분 최윤경은 여캠
그저 앉아서
아무튼 정통
어
딸깍딸깍
여캠은 아니다.
아니, 아니.
육수들 돈만 뜯는다는 거나 이 말 너 정말 진심이에요?
그냥 담배나 펴셔라.
아 진심 아니에요. 그것도 해명해 드릴 수 있는 게 딸깍딸깍해서 수금을 한다는 게 꼭 나쁜 의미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
그거 좀 해명해 주세요.
누구는 딸깍딸깍하면서 돈 벌고 싶어도 저는 <laughs> 네.
아니 잠깐만, 잠깐만. 해명을 한다는 게 이런 해명이었어? 아니 무슨 말이야?
사랑하는 거 알죠, 언니?
그스그
그건 잘 모르겠어요.
어 아이 다 조크, 조크.
그리고 당신은 육수가 아니에요.
음.
육질로 하겠습니다. 육질. 네, 알겠습니다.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 감사합니다.
네, 여자여서 다행이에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.